안녕하세요. Gayonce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는 미국, 영국 대학원 인터뷰 준비하는 방법이랑 인터뷰 질문을 공유드렸는데요. 오늘은 제가 추천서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학교에서 추천서를 어떤 식으로 요구하는지, 그리고 추천서를 어떻게 요청하는지, 작성하는 방법, 마지막으로 업로드하는 방법까지 다뤄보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최대한 유용한 정보를 꽉꽉 담았으니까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추천서를 학교에서 어떤 식으로 요구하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말 그대로 추천서는 추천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유능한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을 이 프로그램에 추천합니다 라고 어필하는 문서가 추천서거든요. 보통은 추천서를 두 부를 제출해야 되는데 간혹 추천서를 받지 않는 학교가 있어요. 그게 저는 USC였는데 그 학교 빼고는 나머지 학교 다 두 개씩 요구했습니다. 추천서는 아카데믹, 프로페셔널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학교마다 다르지만 보통은 뭐 직장 경력이 몇 년 이상이면 프로페셔널로 두 부 제출해도 된다라고 요구하는 데도 있고, 아니면 프로페셔널 하나, 아카데믹 하나, 혹은 직장 경력이랑 상관없이 모두가 아카데믹 두 개를 내라라고 요청하는 곳도 있습니다. 제가 미국 대학원 6군데, 영국 대학원 8군데를 넣으면서 느낀 건 영국이 좀 더 아카데믹한 추천서를 선호하는 느낌이었어요. 미국은 직장 경력이 뭐 2, 3년 정도 되면은 프로페셔널 추천서로 대체도 된다라고 명시한 학교가 되게 많았는데, 영국은 그거랑 상관없이 좀 더 아카데믹한 추천서를 선호하는 느낌이 좀 강했고, 그래서 전 처음에 미국 대학원 지원했을 때 프로페셔널만 준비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영국을 지원하면서 부랴부랴 7년 만에 교수님한테 연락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추천서는 SOP처럼 학교별로 이렇게 따로따로 작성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 대신 제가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마지막 문단에 그 학교에서 부르는 프로그램명 그리고 학교 명칭만 정확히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청 방법인데요. 사실 여기서도 막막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지금 돌이켜보면은 작성하는 것보다 처음에 요청드리는 게 훨씬 힘들었거든요. 아마 직장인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은데 직장 상사는 최근까지 제가 뵙던 분이라서 좀 더 요청을 드리기가 수월했어요. 교수님은 진짜 너무 막막한 거예요. 제가 지금 졸업한 지가 몇 년 전인데 그래서 막 한 교수님한테 메일 보낼 때 제가 그때 팀플이 끝나고 교수님이랑 다 같이 단체 사진 찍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진짜 핸드폰에서 아이클라우드에서 뒤지고 뒤지고 뒤져서 제 얼굴 이렇게 동그라미 쳐서 저 여기 있는 학생인데 이러이러한 이유로 대학원에 지원하려고 한다. 혹시 추천서를 좀 도와주실 수 있느냐라고 제가 요청 메일을 조심스럽게 보냈는데 정말 다행히도 교수님이 너무 흔쾌히 회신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시려고 하더라고요. 대신 여기서 중요한 건 한두 달 전에 미리미리 요청하고 정중하게 메일을 보내셔야 합니다. 지원 일정이 언제까지고 그리고 초안을 언제까지 드릴 테니 혹시 이때까지 검토해 주실 수 있냐라고 명확하게 날짜를 명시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추천인은 꼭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추가로 확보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고 종종 연락이 <laughs> 두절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미리미리 한두 명 정도 확보하셔서 이런 난감한 상황 없도록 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세 번째, 작성 방법인데요. 보통은 지원자가 초안을 작성해서 추천인한테 초안을 드리면서 검토 요청을 하고 그 최종본을 지원자가 직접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제가 이 업로드하는 방법은 좀 이따가 영상 후반부에서 설명드릴게요. 우선 추천서를 작성하기 전에 여러분이 지원하시려고 하는 전공에 필요한 역량을 대여섯 가지 정도 list up을 해보세요. 그리고 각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일화를 준비하시면 되는데 당연히 그 추천인과 연관된 이야기여야겠죠? 그리고 각 추천서마다 다른 역량을 두세 개씩 이렇게 분배해서 작성하시면 여러분의 다양한 모습을 입학처에 어필하실 수 있겠죠? 저는 역량을 soft skill, hard skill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되 제가 프로페셔널 추천서에는 AA랑 GA를 활용해서 고객 웹사이트 트래픽 데이터를 분석한 이야기를 녹여냈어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적절히 soft skill이랑 hard skill을 이렇게 매칭해서 작성을 했는데 academic 추천서를 작성하는데 너무 막막한 거예요. 왜냐면 제가 business analytics를 지원을 하는 상황이었고 저는 경영학과를 나와서 학부 때 막 그렇게 데이터를 분석한 경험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일단 인사관리랑 마케팅 교수님한테 요청을 드렸는데 그때 작성한 이야기는 좀 더 이제 soft skill을 어필할 수 있는 에피소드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천서에 각 문단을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지 고민되실 텐데 실제로 제가 작성한 추천서를 화면에 띄워놓고 설명드릴게요.
보통 첫 문단은 추천인의 자기소개랑 지원자와의 관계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하는 문단인데, 여기서 이제 나는 추천인이겠죠? 나는 어디서 일하는 누구다. 그리고 이 지원자랑 언제부터 알았으며 무엇을 같이 했다라고 간략하게 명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론에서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프로그램에 필요한 역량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1화를 작성하시면 돼요. 뭐 어떤 문제가 있었는데 어떤 식으로 해결을 했고 그래서 이러한 정량적인 결과를 얻어냈다라는 그 에피소드 썰을 풀으시면 되고, 양이 많다면 두 문단까지 작성하셔도 괜찮아요. 보통 저는 추천서 최대한 한 장으로 녹여냈는데 한 장이 깔끔하기도 하고 사실 지원자가 너무 많아서 최대한 간략하게 핵심만 작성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역량이 프로그램에 왜 필요한지 한 번 더 언급해 주시면 좋겠죠? 마지막 결론에서는 이러이러한 점으로 이 사람을 이 학교에 이 프로그램에 추천합니다 라고 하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꼭 정확한 학교명이랑 프로그램명을 넣으셔야 합니다. 추천서 작성이 다 끝났으면 마지막에 추천인 이름이랑 디지털 수기 서명 파일을 넣으셔야 돼요. 이미지로 이렇게 캡처해서 넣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그분이 속한 조직과 그분의 직책, 그리고 그 조직 주소, 그리고 그분의 이제 업무 이메일이랑 업무 전화번호를 같이 적으시면 됩니다. 보통 포맷은 학교나 회사에 외부 문서 포맷이 있는지 여쭤보셔도 되는데 아마 대부분이 없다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보통 학교랑 회사 로고를 이렇게 상단에다가 넣어가지고 제가 그냥 포맷을 만들었거든요. 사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포맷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용이 중요한 거 아시죠? 참고로 로고는 학교나 회사 홈페이지 가시면 그 브랜드 가이드 섹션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 로고 다운받는 게 제일 깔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업로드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텐데, 제가 미국이랑 영국 대학원 지원하면서 살짝 다르다고 느낀 점이 있어요. 우선 미국은 지원 프로세스에서 지원자가 추천인의 이메일을 입력을 하면 이제 학교에서 추천인한테 메일을 하나 보냅니다. 그래서 그 메일에 있는 지시를 따라서 추천서를 업로드하면 되는데, 보통은 그 추천인이 메일을 받고 그 메일을 저한테 토스하면 제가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돼요. 사실 정말 엄밀하게 따지면 추천인이 업로드하는 게 맞지만 보통은 이제 그분들의 일을 줄여드리려고 지원자가 직접 업로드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일부 학교에서는 이 지원자에 대한 주관식이랑 객관식 설문도 같이 요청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은 그냥 지원자가 <laughs> 많이 하는 편이고, 간혹 이제 좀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추천인이 직접 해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러분이 지원 프로세스에서 추천인의 이메일 입력을 하면 학교에서 지원자가 추천서를 직접 볼 것인지 보지 않을 것인지 선택할 수 있는 질문을 할 거예요. 여기서 꼭 보지 않는 쪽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지원자가 추천서를 볼 수 있는 순간부터 그 추천서의 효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꼭 후자를 선택하셔야 되는 점 잊지 마세요. 제출은 PDF 파일로 하시면 되는데 간혹 그 지원 사이트에서 텍스트 박스 안에 직접 입력할 수 있는 학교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다 깔끔하게 PDF로 제출을 했고, 참고로 추천인도 중간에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입력한 이메일을 취소하고 다시 새로운 이메일을 넣으면 그분한테 학교에서 메일을 보냅니다. 그리고 영국은 추천서를 업로드하는 방법이 되게 다양했어요. 첫 번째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미국과 같은 방식이 하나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지원 사이트에서 직접 파일을 업로드하는 방법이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텍스트 박스에다가 직접 입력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다 두 번째 방법으로 진행을 했거든요. 사실 제가 미국 대학원을 다 지원한 다음에 합격도 하고 한참 뒤에 영국 대학원을 넣은 거라서 또 이제 같은 분한테 막 보내달라고 하기가 좀 난감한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제가 직접 제출을 할 수 있어서 저는 두 번째 방법으로 모두 진행을 했고, 그렇게 해도 전혀 불이익이 없었고 뭐 합격까지 다 했으니까 본인이 편하신 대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추천서를 누군가한테 요청을 했는데 거절당했다. 그럼 너무 마상 입지 마시고 다른 분한테 요청을 드려보세요. 생각보다 여러분을 도와주시려는 분들이 많아서 그 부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다 지나고 보면 별거 아니더라고요. 왜 그렇게 그때 쫄았나 싶기도 하고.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 아, 졸려.